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태산을 넘어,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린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 3절 한 번 더요. 광명한 그 빛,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아멘 아멘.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우리 한 번 더 믿음으로 하늘의 영광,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여러분이 예배드리는 그곳에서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늘의 영광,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
우리 한 번 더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믿음으로 고백하세요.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나훔 2장 1절에서 13절 말씀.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쇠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은을 노략하라, 금을 노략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숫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숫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었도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샬롬. 오늘 하루도 주만나 큐티를 통해 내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마치 3D 입체 영화를 보는 것만 같습니다. 1장 말씀까지 니느웨를 향한 심판의 메시지는 텍스트로 전달됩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 말씀이 시작되는 2장 말씀부터 성경 기자는 니느웨에 일어날 심판의 모습을 이미지로 묘사합니다. 이는 마치 오디오로 듣던 심판의 메시지가 비디오로 실제 내 눈앞에 펼쳐지는 것만 같은 생동감을 느끼게 하는데요. 오늘의 본문 말씀은 첫 장면부터 매우 강렬합니다. 오늘의 본문 1절 상반절 말씀에 보니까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기서 파괴하는 자는 바벨론 메대 연합군을 뜻합니다. 그들은 파괴하는 자라는 그 이름처럼 매우 강력한 힘을 자랑합니다. 성경 기자는 그들의 강한 군사력을 오늘의 본문 3절과 4절 말씀에서 자세히 묘사합니다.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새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성경 기자는 먼저 바벨론 메대 연합군의 무기에 집중합니다. 방패와 갑옷이 모두 붉은색입니다. 여러분, 붉은색은 강인함, 용맹함을 뜻합니다. 붉은색으로 온통 물든 전장에서 상대방은 두려움에 압도됩니다. 전의를 상실합니다. 특별히 3절 말씀 중반에 항오를 벌이는 이라는 표현은 전열을 가다듬고 전투 태세를 갖추는 것을 뜻합니다. 바벨론 메대 연합군은 전열을 가다듬고 전투 태세를 갖췄습니다. 이제 출격 준비를 마치고 니느웨를 향해 돌진합니다. 성경 기자는 3절 말씀 후반부에서 병거의 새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라고 그 장면을 묘사합니다. 병거의 새가 번쩍이는 것은 거침없이 적진을 향해 돌진하는 병거의 바퀴에서 불꽃이 튀기는 것을 뜻합니다. 또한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 것은 돌진하는 병거들 뒤로 소나무들이 이리저리 흩날리는 것을 뜻하죠. 4절 말씀에 보니까 병거들이 얼마나 빨리 달리던지 그 모습이 활활 타오르는 횃불과 같고 그 속도가 번쩍이는 번개와 같다고 성경 기자는 기록합니다. 이처럼 바벨론 메대의 연합군은 무서운 기세로 니느웨 성을 향해 돌격합니다. 이제 성경 기자의 시선이 니느웨 성을 향합니다. 오늘의 본문 5절 말씀입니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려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본 구절에서 그는 니느웨 성에 있던 앗수르 왕을 뜻하죠. 앗수르 왕은 바벨론 메대 연합군의 공격 소식을 듣고 정신을 잃습니다. 모래알과 같이 온 땅을 가득 메우고 땅이 꺼질 듯한 맹렬한 기세로 달려드는 그들을 바라보며 앗수르 왕은 간담이 서늘해집니다. 하지만 이내 정신을 추스립니다. 그는 왕으로서 이 난국을 어떻게 헤쳐나갈지를 고민하기 시작하죠.
그 깊은 고민 끝에 그는 하나의 결론을 내립니다. 오늘의 본문 5절 말씀 상반절을 보시면 존귀한 자를 생각해내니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존귀한 자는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한 앗수르의 명장을 뜻합니다. 앗수르 왕은 마지막 회심의 카드를 내밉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바벨론 메대 연합군의 공격에 맞서 싸운 것이죠. 하지만 그 결과는 너무나도 처참합니다. 오늘의 본문 6절 말씀을 보시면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니느웨 성을 보호하기 위해 세운 운하가 적군에 의해 뚫립니다. 니느웨 성의 방어벽은 도미노처럼 연달아 무너집니다. 앗수르 왕이 내민 회심의 카드는 결국 실패로 돌아갑니다. 앗수르는 힘 한번 제대로 써보지 못하고 역사의 뒤안길로 쓸쓸히 퇴장합니다. 한때 주변 패권을 장악했던 앗수르, 그리고 그 앗수르의 최고의 명장이 목숨을 걸고 맞서 싸웠는데 앗수르는 초라하게 사라집니다. 왜 그럴까요? 7절 상반절 말씀에 해답이 있습니다. 정한 대로, 정한 대로 라는 이 짧은 구절이 앗수르의 흥망성쇠를 푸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정한 대로에서 주어는 생략되어 있죠. 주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라는 주어를 넣어서 다시 읽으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의 절대주권이 미치지 못할 인생의 영역은 없습니다. 오늘 하루도 내 인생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이 정하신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단한 위용을 자랑하고 막강한 군사력을 자랑했던 앗수르. 하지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그들은 패하고 맙니다. 아버지, 우리의 인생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